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자, 오늘은 청산별곡이 나무를 뜯으러 강변에 잠시 나왔습니다. 청산별곡이 뜯는 나물들은 뭔가 좀 특별하고 좀 귀한 나물일 거다라는 요런 선입견들을 좀 가지고 계실 텐데, 오늘 제가 <laughs> 찾으러 온 나물은 그런 나물이 아니에요. 전국 어디서나 발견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 주위에도 아주 흔한 그런 나물입니다. 바로 소리쟁이에요. 소리쟁이. 대부분 이제 지저분한 물에 살기 때문에 드시는 걸 좀 꺼려 하실 수가 있는데, 지저분한 물이라는 거는 우리 사람이 만든 거예요. <laughs> 사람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런 데 있는 건 이제 드실 수가 없고, 여기는 이제 그 강변에 있는 작은 섬입니다. 여기 이제 사람들도 들어오지 못하는, 지금 이제 물이 빠졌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깨끗한 장소에서 나는 소리쟁이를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흔해요. 너무 흔해서 오히려 드셔보지 않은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댓글 한번 살펴보세요. 이 소리쟁이를 처음 드시고 나서 아주 그 선입견이 완전히 바뀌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분이 바로 우리 한매들님이세요. <laughs> 아욱국, 시금치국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맛이 좋다고 아주 이 예찬론자로 이제 돌아서셨더라고요. 자, 아직 경험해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소리쟁이 꼭 한번 국으로 한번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약간 좀 미끌미끌한 맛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잘 데쳐 가지고 꼭 짜 가지고 다시 이제 국을 이렇게 끓여 드시면, 된장국 끓여 드시면 아주 구수하고 부드러운 소리쟁이의 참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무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오늘 좀 일찍 왔어요. 일찍 와가지고 삼잎국화를 좀 채취를 했습니다. 삼잎국화, 이번 주 금요일 9시 생방송에서 이제 그 행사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거 조금 채취를 했고요. 그리고 소리쟁이도 이제 약간 채취를 먼저 좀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 좀 남겨놨고요. 그래서 이제 소리쟁이를 꼭 한번 이제 드셔보시는데, 자, 소리쟁이, 소리쟁이라는 이제 이름은 어디서 유래했냐면, 이게 이제 씨앗들이 상당히 많이 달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바람이 이렇게 불게 되면 씨앗들이 흔들리는데, 그 소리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그 소리가 <laughs> 이제 제대로 들리는 건 아니지만 바람이 심하게 불면은 이게 좀 서로 이렇게 씨앗들이 부딪히는 그런 소리들이 들립니다. 그래서 이제 소리가 나는 그 씨앗들 때문에 이제 소리쟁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불리게 됐습니다. 지금도 이제 시기적으로는 약간 좀 빨라요. 시기적으로는 약간 빠르지만 지금도 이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상당히 부드럽고 연하고 아주 실합니다. 이제 두 번 손 안 가게끔 나오시면, 뭐 나들이 나오시면 뭐 이런 거 채취하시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맑은 공기도 마시시면서 이런 것들 좀 아주 다듬어서 집에 가서 두 번 일 안 하시게 그렇게 작업을 해 놓으시면 좋죠. 자, 그래서 소리쟁이 좀 보여드릴까요? 뭐 한겨울에는 여러분들 이제 동초라고 그래서 동초 또는 뭐 포항초 해서 이제 시금치들 좋아하시잖아요. 자, 뭐 거의 거기에 뭐 부럽지 않은 그런 나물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나물로서 이렇게 또 이용을 하고, 그다음 또 약재로도 이용이 됩니다. 자, 그동안 뭐 몇 번 영상을 통해서도 알려드렸지만, 보통 이제 뿌리를 약재로 쓰거든요. 이제 양재근이라고 그래. 양재근. 그리고 잎도 씁니다. 양재엽. 그리고 이제 씨앗이 아까 많이 달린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건 양재실이라고 해서 이제 전부 다 약용을 하지만, 이제 주로 사용하는 거는 이제 이 소리쟁이의 뿌리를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탕제로 이용을 하시거나, 또는 요거를 이제 즙을 짜가지고 이제 이용을 하시는데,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성질은 일단 독이 없습니다. 독이 없고, 그리고 차고 씁니다. 차고 써요. 일단 쓴맛은 어디에 연결이 될까요? 쓴맛. 자, 이제 음양오행에 이제 산고감신함, 산고, 쓴맛은 산고, 두 번째죠. 그럼 우리 어느 장기에 연결이 될까요? 간심, 비폐신, 간심, 심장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통 이제 이런 찬 성질의 약재들이 이제 주로 사용되는 곳이 바로 간입니다. 간. 우리 오장육부 중에서 뜨거우면 안 되는 곳이 바로 이 간이에요. 간. 간이 뜨거워지게 되면 그 뜨거운 열들이 바로 우리 눈으로 연결이 되죠. 우리 눈은 간의 상태를 알려주는 거울이라고 그랬어요. 눈이 쉽게 충혈이 되거나 눈이 시력이 많이 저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막 실핏줄이 보이고 그런 분들이 있죠. 예, 특히 이제 술 많이 드신 그 다음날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간에 열이 나잖아요. 술을 해독해야 되니까 간에 열이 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간 쪽에서도 이제 간염에 상당히 좋습니다. 간염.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게 이제 눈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열이 발생하면 이런 이제 피부 쪽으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제 피부 질환 같은 거 보면 막 가렵잖아요. 그리고 또 긁으면은 막 뜨거워요. 막. 그렇죠. 예, 그런 것들, 그런 증상들을 다스리는데 이런 차가운 성질의 약재들이 이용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간염 말씀드렸지만 또 이제 간염하고 항상 같이 오는 게 황달이죠. 황달. 우리 눈 흰자가 노랗게 이렇게 변하는 황달. 황달 증상까지 오면 거의 몸에 힘이 거의 없어요. 제가 경험을 직접 해봤습니다. 거의 병원을 기어서 갈 정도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증상들, 그리고 해소와 천식에도 상당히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뭐 이런 효능들은 뭐 굳이 다 뭐 이해하시고 뭐 외우실 필요까지는 솔직히 없어요. 우리 뭐 자연에 있는 이런 그 초식 동물들이 뭐 효능을 알고 먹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 입맛에 맞는 것만 골라 먹으면 그 안에 내 몸에 좋은 그런 성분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건강은 2차적으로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간 나실 때 뭐 요즘 가공식품들 무지 많죠. 요즘 뭐 전화만 하면 아니면 마트만 가면 정말 돈만 있으면 뭐 없는 게 없어요. 그런데 특히나 이제 이런 가공식품들은 자극적이잖아요. 상당히 자극적이기 때문에 그런 가공식품들의 유혹에 우리가 쉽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공식품들로 인한 우리 건강이 많이 이렇게 좀 나빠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가 조금만 교외로 나가 보면 이런 자연식품들, 이런 나물들, 약초들은 얼마든지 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뭐 산삼이나 뭐 이런 귀한 약재들, 약초들 캐겠다고 높은 산에 가실 필요 없이 우리 근교에서 좀 이런 깨끗한 곳에 자라는 뭐 무궁무진한 전부 다 밭이에요. 이런 데서 소리쟁이나 뭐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나물들을 채취해서 드신다면은 뭐 큰 돈 들이지 않고 운동도 하실 수 있고 겸사겸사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또랑치고 가지 잡고 일석이조에 너무너무 좋은 거잖아요. 좋은 공기 마시고요.
심마니가 <laughs> 삼을 많이 먹어서 건강한 게 아니에요. <laughs> 삼 캐는 분들, 산삼 캐는 분들 보면 정말 다들 건강 체질이시잖아요. 수천만 원, 수억 원을 주고 수십 년 된, 수백 년 된 산삼을 사 먹는다고 건강하지 않아요. 심마니가 건강한 겁니다. 그래서 건강은 우리 스스로 지키되, 좀 더 능동적으로, 약이나 어떤 다른 그런 것들에 의존하지 말고 우리 자연에 있는 것들을 이렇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채취하다가 너무 말이 길었네요. 그래서 재밌잖아요. <laughs> 나물 캐는 중년 남자 청산별곡의 제안이었습니다. 남의 밭에 가서 시금치를, 거의 비슷하잖아요. 시금치를 하면은 안 되죠. <laughs> 거긴 내게 아니에요. 우리는 이렇게 이런 자연에 나는 것들 이렇게 이용하셔도 얼마든지 많아요, 종류는. 그러니까 너무 귀한 것들만 찾지 마시고 주위에 있는 것들 이용하시게 되면 아주 좋은 경험들 하실 수 있습니다. 막 깜짝 놀라실 만한 그런 맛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져와서 국을 끓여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을 켜고 있으면 나물이 이게 잘 안 돼요, 이게. <laughs> 산나물은 산나물대로, 들나물은 들나물대로. 근데 이제 좀 드실 만큼 하시고 조금 여유가 있으면 이렇게 또 갈무리 해 놓으셨다가 또 이렇게 생각날 때 한 번씩 이용을 해 보시면 좋죠. 이런 거 한다고 누가 <laughs> 뭐라고 할 사람도 없잖아요. 진짜 동초만큼이나 아주 색깔이 보여드릴게요. 색깔이 아주 붉고 이쁘죠. 아이고. 요거를 자, 그리고 이제 주의사항이 있죠. 이 소리쟁이에는 이제 수산 성분이 들어있어요. 여기 약간 신맛이 살짝 돌거든요. 시금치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수산 성분이 들어있는 이런 것들은 몸 안에 이런 결석이 많이 생기시는 그런 체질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멀리 해야 되느냐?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자기 몸이 차가운 성질이라고 해서 찬 성질의 이런 산나물들을 먹으면 안 되느냐 하면 또 그건 아니죠. 우리 양념 중에는 따뜻한 그런 그 양념들이 있어요. 마늘이나 생강 같은 것들, 마늘, 생강, 파, 양파 이런 애들, 그런 애들 넣으면은 차가운 성질의 나물이라고 하더라도 그런 것들 넣어 가지고 중화해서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소리쟁이에도 수산 성분이 있다고 해서 이제 이런 결석이 생기시는 분들이 드시면 안 되느냐 하면 또 그건 아니에요. 충분히 데쳐 가지고 충분히 우려서 드시게 되면 이제 그런 성분들 많이 이제 제거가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드시느냐가 중요한 거지, 나물이나 약초 안에 들어있는 그 자체 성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드시면 돼요. 자, 이제 거의 다 채취한 것 같고, 들어가서 이건 이제 국을 끓여서 여러분들께 모습과 맛을 잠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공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인사는 일어서 드려야죠. 자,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완성이 됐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소리쟁이 된장국입니다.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들고 먹을게요. 먼저 국물 먼저. 아주 개운한데요. 개운한데 아까 이제 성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독은 없고 차고 씁니다. 예, 아까 쓰다고 말씀드렸죠. 쓴맛이 살짝 있어요. 그래도 아직 그 어린 개체이기 때문에 쓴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국물은 먹어봤고요. 건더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야, 식감이 장난 아닌데요? 좋아요. 여러분들 시금치국 아시죠? 시금치국하고 이제 비슷한데 오히려 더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제 아까 그 쓴맛은 저는 지금 딱 좋은데 또 쓴맛 싫어하시는 분들 계세요. 쓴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데쳐가지고 물에 우리는 시간을 좀 충분히 가져가시면 원하시는 만큼 시간에 따라서 이제 쓴물이 빠지니까 그 이제 개인 기호에 맞춰서 그렇게 쓴물 빼서 드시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좋아요. 그리고 그 특유의 그 맛이 있어요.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그런데 시금치국도 아니고 아욱국도 아니고 이 소리쟁이만의 그 독특한 아주 그 맛 좋은 그런 맛이 있습니다. 이거 한번 빠져 드시면 걷잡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항상 팁을 드리지만 이런 국을 끓일 때는 뭐 어떤 국을 끓여도 마찬가지, 저희는 항상 육수를 준비를 합니다. 이제 팥뿌리, 그리고 다시마, 멸치, 그리고 이제 가끔 저희가 이제 황태를 사용을 하는데 이제 황태 머리가 또 이제 들어갈 때도 있고요. 그런 국물을 내주셔야 이런 국을 끓일 때, 그리고 나물 같은 거 볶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뭐 호박, 오가리 같은 거, 이제 대보름 나물들 그런 거 할 때도, 그런 거 볶을 때, 예, 볶을 때도 그런 육수를 조금씩 넣어주시면 다른 사람들과 차별된 아주 그 맛있는, 예, 그런 나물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에는 이번 주 금요일 날, 예, 방송을 할 삼잎국화 무침입니다. 아까 이걸 무치면서 와이프가 와, 너무 맛있다 <laughs> 맛있다는 얘기를 아주 연발을 하더라고요. 크기는 좀 작아요. 근데 이제 오늘 여러분들께 작년에도 맛을 한번 보여드렸는데, 예, 이번에도 다시 한번 맛을 보여드립니다. 이거 아까 채취를 하면서 이제 생으로 이걸 뜯어서 먹어봤거든요. 무슨 맛이 나냐면 미나리 맛이 나요. 자, 지금 생잎이거든요.
생잎도 한번 먹어볼게요. 청산별곡이라고 해서 모든 나물들의 이 맛과 향을 다 기억하지 못합니다. 저는 이제 대부분은 이렇게 다 섞어서 사용을 합니다, 가게에서는. 그리고 이제 일부 이제 기억들로 남아있는 맛들, 아, 좋았다, 나빴다, 아, 좀 상큼했다, 약간 쌉싸름했다, 뭐 이 정도지, 뭐 그 특이한 향들을 기억하는 어떤 다른 기억은 가진 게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소리쟁이 채취하는 모습과 된장국 그리고 삼잎국화 무침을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런 것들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향이 좋은 것들은 살리기 위해서 된장으로만 무쳤습니다. 된장하고 이제 고춧가루 약간 넣고요. 갖은 양념 넣어서 무쳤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톡방에 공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 톡방이.